잠에서 깨어나니. 신하일. 창문 사이로 누군가 훔쳐본다. 친구일까 연인일까? 반딧불이 두 녀석 서로 자기 빛이 밝다고 날 보고 심판 벌인다. 현관문 열고 나가보니 앞산에도 뒷산에도 잔뜩이다. 초등학교 일 학년 밤소풍 나왔다. 보물찾기 하는 듯 사방으로 날아다니며 갓 피어난 해바라기에 숨겼나? 붉은 장미 봉우리에 숨겼나? 내 움막 지붕 위로 숨겼나? 내일부터 다시 장맛비가 올 거라고. 오늘 밤 다 찾아야 한다고. 초등학교 일 학년 전부 나섰다. 반백의 늙은이 잠은 달아나고 탁자에 턱 꼬이고 안 노라니. 머루포도 잎에 앉아 왈츠를 춘다. 박수라도 치고 싶지만 여긴 호랑마님 침실 창문 앞이라. 그저 미소로 답을 하니 반딧불이 재미없다 창공으로 나른다. 남의 단장 깨워놓고 도망만 치다니 내일 아침 움막에서 태어난 박새한테 일러줄 거다. 제목 작은 사람.
지극히 작은 이가 되려고 합니다. 하나 꼭 필요한 소금이 되렵니다. 지극히 작은 이가 되렵니다. 하나 비치고 싶음, 싶습니다. 누구에게나 줄 수 있고 누구에게나 비출 수 있는 빛과 소금이 되고 싶습니다. 있어도 없는 듯 그렇게 살고 싶어요. 값비싼 다이아몬드도 빛이 없다면 그저 돌덩이. 진수성찬도 소금이 없다면 아무런 맛도 없는데 값싸고 거저이지만 고마움조차 모르는 군상들이지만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내어드리며 살고 싶습니다. 바람이고 싶습니다. 더러는 강바람 되어 나들이 나온 가족을 간지럽히고 싶답니다. 더러는 산바람이 되어 노총각 나무꾼 이마에 흐르는 땀방울 닦아주고 싶습니다. 백설이고 싶답니다. 온갖 곡식 키우느라 지친 대지 위를 포근하게 덮어주고 싶어서 백설이고 싶답니다. 이 모든 일은 지극히 작은 이의 일, 지극히 작은 사람이 되고 싶답니다.